예, 마늘밭에 왔습니다. 또 일주일 만에 또 마늘밭에 왔는데 매주 오면 올수록 이제 궁금해지잖아요. 마늘밭 이렇게 훑어보고 있는데 뭐 아직까지는 뭐 큰 이상이 없어 보이는데, 지난주에 이제 비가 많이 오고 나서 비료가 이제 많이 녹아서 들어간 것 같아요. 제 삼 차 마지막 추비, 삼 차 추비를 지난주에 이제 주고 비가 오기 전에 이제 주고 이렇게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, 어, 비가 이제 그래도 잘 와서 많이 녹아 들어간 것, 들어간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보면 그래도 비료 알갱이들이 많이 녹아서 이제 보이질 않습니다. 그래도 한 이틀 정도 푹 내렸기 때문에 잘 스며든 것 같아요. 자, 요거는 이제 육종 마늘인데요. 육종 마늘이고, 어, 홍산 마늘이 아니고, 예, 예, 서산 육종 마늘인데, 어, 날이 이제 기온이 올라가니까 생각보다 많이 자랐어요. 지금 뭐 정말 이게 크기가 거의 사월 말에 클 정도의 크기로 커가지고, 어, 너무 또 일찍 큰 건 아닌가 싶긴 한데, 뭐 날씨가 뭐 제가 손을 댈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어쩔 수 없죠. 그러면 이제 자, 이제 삼 차 추비, 그러니까 마지막 추비, 이 차 추비가 됐든 마늘 추비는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고요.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끝내야 되고, 자, 이제 한 두 달 정도 이제 바짝 키워야 되는데, 이제 연걸어가는 시기죠. 이제부터는 이제 알이 이제 조금씩 이제 조금 이제 굵어지면서 이제 알이 차가, 차가는 이제 시기가 이제, 이제 돼야 되는데, 지금, 어, 비가 오고 나서, 어, 좀 땅이 습하고 이러다 보니까 또 이럴 때 이제 병충해가 이제 생길 수 있어요. 그래서, 어, 저 보시는 것처럼 살균제 하나, 살충제 하나 또 이렇게 준비해서 갖고 있는데, 어, 지금 사실 이제 지금은 제일 심한 게 이제 뿌리 썩은 병인데, 쪽파도 그렇고 마늘도 그렇고 이렇게 좀 많이 시드는 거라든가 안 크는 거, 키가 작은 거 이런 애들 뽑아서 보면, 어, 십중팔구 뿌리가 다 썩어 있습니다. 그래서 쪽, 방금 전에 저 쪽파도 이렇게 썩은 것들이 있어서 뽑아서 버렸는데, 어, 마늘도 이렇게 키가 유난히 작거나, 예, 이렇게 좀 큰 애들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작거나 뭐 이런 애들은 기다려도 안 크는 애들이에요. 그런 애들은 이렇게 손으로 뽑아보면 그냥 쑥 뽑힙니다. 이렇게 보면 뿌리가, 어, 싱싱하지 않고 막 썩어 있거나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은 반드시 버려야 되고, 그래서 이제 지금 해줘야 되는 게 사실, 어, 이제 살충제, 살균제를 좀 섞어서 소독을 해주는 게 제일 좋은데요. 음, 이제 살충, 살균, 살충제, 살균제는 뭐 딱 마늘 그 농약방에 가서 이제 마늘용으로 좀 달라고 하면은 이제 추천을 많이 해줍니다. 이제 뭐 어떤 거 쓰냐, 써, 써야 되냐고 이제 물어, 물어보시는 분 많은데, 요렇게 이제 뭐 어디에 뿌려도 되는지 이렇게 보면 이제 마늘, 어, 적혀 있는 것도 있고 이런데, 뭐 이런 걸 직접 저희가 보고 고를 수가 없으니까 이제 농약방에 가서 사장님한테 이제 추천을 해달라고 하면 그런 거에 추천을 받아서 이렇게 이제 살균제, 예, 살균제 같은 경우도 이렇게 물약으로 된 것도 있고 가루약도 있고 그런데, 뭐 물약이 아무래도, 어, 농약 타서 물에 타서 잘 녹기에는 좋으니까 물약으로 사고 사거든요. 이렇게 사가지고, 어, 한 두세 개 정도 사서 돌아가면서, 어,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어, 마늘 캐기 전까지 아마 한, 한 두세 번에 아마 소독을 해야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지금 한 두 달 정도 남았으니까, 어, 기온이 올라갈수록 분명히 병충해가 더 많이 생길 거라 그런 걸 봐야 돼요. 또 이제 가만히 보면 그 마늘 잎을 갉아먹는 그 병충해들이 있어요. 어, 새로 나오는 싹들을 이렇게 갉아먹는 그런 어떤 좀 병, 병충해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잘 봐야 됩니다. 저도 이렇게 보면 뭐 다 잘 나는 것 같아도 어떤 것들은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좀 처졌죠. 시들하죠. 이런 애들이 뭐가 좀 이상한 거예요. 이런 것들은 그 새로운 싹이 이 가운데서 계속 올라와야 되는데 그런 게 되질 않으면 이 마늘이 크질 않으니까, 예, 그런 것들 유의해서 잘 보고 해야 됩니다. 이런 것도 보면 유난히 좀 작잖아요. 딱 보면 가운데에 싹이 뭔가 싹뚝 잘라 먹은 것처럼 그래요. 예, 여기 가운데 새싹이, 예, 요러, 요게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러려면은 어떤 뭐가 갉아먹는 건지 뭐 그런 걸 계속해서 유심히 봐야 되고, 어, 뭐 어떻게 되겠지 하다 그냥 놔두면 나중에 저런 건 또 안 커요. 그래서 좀 계속 유심히 살펴보면서 이렇게 좀 해야 되고, 그렇다고 너무 과도하게 약을 치, 치는 것도 좋지 않으니까, 예, 계속 좀 적당하게 한 삼 주 간격으로 지켜보면서 하는 게 좋고요. 뿌리응애라던가, 어, 예, 특히 이제 뿌리응애, 고자리파리 이런 것들은 뿌리 쪽에 문제가 있는 거라서 농약을 줄 때 위에 잎에 뿌리는 것보다는 밑에 뿌리 쪽에다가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. 이 분무기를 좀 졸졸졸졸 물이 나오게끔 조절을 해가지고, 어, 뿌리 쪽으로 쭉 이렇게 이 유공비닐 안에다가 이렇게 주는 게 훨씬 이 땅 흙으로 이제 흡수가 돼서 좋고요. 어, 요 나중에 이제 잎, 저기 잎에 이제 뿌려주는 그런 또 살균제, 살충제들은, 어, 잎이 갉아먹거나 이제 또 영양제 주거나 이럴 때 이제 위에다 뿌려주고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. 여기 보면 양파가 굉장히 많이 컸어요. 얘네도 지금 기온이 올라가니까 많이 커가지고 잎이 좀 무성하게 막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, 얘네도, 얘네는 이제 더 이상 저도 이제 추비를 안 줄 거라서 이제는 구가 이제 크게 생기게끔 그렇게 이제 관리를 해 나가려고 합니다. 얘네도 똑같이, 어, 마늘 캐기 전에 이제 얘네부터 이제 조금 한 일주일 전쯤에 수확을 하는데, 아시다시피 양파는 또 수컷들은, 숫놈들은, 어, 그 대가 또 이렇게, 이렇게 올라오는 애들이 있어서 그런 것도 이제 잘 봐야 되고요.
자, 마늘밭을 또 이쪽도 한번 둘러볼까요? 예, 이쪽도 잘 크고는 있습니다. 워낙 날씨가 좋아서 뭐 큰 뭐 냉해 입을 이런 정도는 아닌 것 같고, 지금 중부지방이라서 뭐 아침에 서리도 내리고 일 도까지도 떨어지곤 하지만 이 정도 이제 마늘이 크면 그 정도는, 그 정도 냉해는 견, 견디기 때문에 아주 그 어린 저기가 아니면 지금은 큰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. 이제는 이제 고온으로 올라갈수록 병충해가 극성을 부릴 테니까 그것만 잘 유의하면 될 것 같아요. 마늘 대가 이렇게 짱짱하게 이제 커야 되거든요. 지금 사실 예, 요게 지금 제일 좋은 베스트 사례인 것 같아요. 이 정도 크기가 짱짱하게 이제 박혀가지고, 어, 광합성도 잘 하고 또 그러면서 이제 영양 흡수가 잘 돼서 밑에서 이제 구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커가는 이제 그런 시기로 이제 접어들게 되죠. 사월, 오월, 예, 지나서 유월 중순쯤에 이제 수확을 하게 될 텐데, 그래도 아직은 한 두 달 정도 남았기 때문에 이제 이제부터 사실 시작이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. 마늘 키우는 거는 제일 중요한 게 병충해 방제. 이게 마늘 키우는 게 쉬운 듯 굉장히 또 생각보다 어려워요. 예, 그 병충해 때문에 어려운 건데, 어, 저는 난지형 마늘은 아예 포기를 했어요. 난지형 마늘은 아예 심질 않아요. 지금은 너무 기후하고 안 맞고 뿌리 썩은 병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잘 생기고 그래서 아무리 농약을 쳐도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한지형 마늘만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, 어, 그래도, 어, 이 대가 굵고 그러면은 나중에 알도 굵어져서 수확량은 뭐 난지형 마늘 못지않게 굉장히 많이 수확을 하게 돼서 뭐 이제 김장김치도 하고 뭐 삼겹살용으로도 먹고 뭐 굉장히 많이 일 년 내내 먹는데, 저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나 둘 한 네 고랑 정도 이렇게 심어서 키우고 있는데 굉장히 잘, 어, 크고 있습니다. 자, 물은 안 줘도 될 것 같아요. 지난주에 비가 많이 와서 지금 더 이상 물은 안 주려고 하고요. 이 정도만 돼도 한, 어, 다음 주에, 다음 주 말이나 다다음 주 말 정도에 물 한번 주면 될 것 같고, 너무 과도하게 또 습하면은, 어, 병충해가 또 바-, 많이 생기니까 적당하게 관리하는 게 제일 좋죠. 이번에 비 온 게 밭에는 아주 딱 적당하게 온 것 같아요. 예. 장마 기간에 이제 사실 이제 마늘 캐기 전에 장마가 오면은 굉장히 이제 난리가 나는데, 어, 마늘 캐기 전에는 사실 좀 건조한 게 좋습니다. 건조해야 마늘 구우도 커지고, 그래서 마늘 크기 전에 막 비가 오고 그러면은, 어, 그때는 이제 뽑질 않거든요. 말리기도 어렵고, 예. 그래서, 어, 마늘 수확을 할 때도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를 좀 보고, 그런 거 보고 수확을, 수확 시기를 결정하는 게 좋고, 지금은 이제 더 이상 추비는 주시지 말고, 예, 너무 이제 사월달로 넘어, 넘어가면 안 됩니다. 이제 이제는 좀 늦었어요. 그래서 추비보다는 이제는 병충해 방제 쪽으로 이제, 어, 관심을 이제 가져야 될 때입니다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또 한번 둘러봤는데요. 어, 저도 뭐 지금까지는 잘 키우고 있지만 나중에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. 항상 이게 뭐 농작물 키우는 게 제 마음 같지 않아서, 어, 뭐 과도한 관심은 또 괜히 또 화를 부르기도 하고, 너무 또 방치해도 또 안 되고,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게 이제 요 마늘 키우기 같은데, 또 다음에 또 기회가 될 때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